우리 인생의 전쟁, 어떻게 싸워야 할까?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생의 싸움을 치르고 계신가요? 돈과의 싸움, 건강과의 싸움, 혹은 외로움과의 싸움일까요? 사실 인생이라는 게 생각해보면 아주 큰 전쟁과 같습니다. 젊을 때는 세상을 상대로 싸우고 중년이 되면 가족과 부딪히며 나이 들수록 결국 자기 자신과 싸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건 늘 남이 아닙니다. 가만히 돌아보면 결국 싸움의 상대는 언제나 나 자신이었죠. 그런데 이 싸움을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손자병법은 오늘날에도 수많은 기업가와 지도자들이 읽는 고전 중의 고전입니다. 그 책의 첫 번째 장, 첫 번째 문장이 바로 이것입니다. 병자 국지대사, 사생지지 존망지도 불가불차랴. 우리말로 풀었으면 전쟁은 나라의 중대한 일이니 죽음과 삶이 달려있고 존망의 길이니 신중하게 살피지 않으면 안 된다. 손자는 전쟁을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삶 전체를 걸어야 하는 선택이라고 봤습니다. 이 문장이 바로 손자병법의 모든 것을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손자가 말한 전쟁은 단지 군사적인 의미만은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도 크고 작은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어땠나요? 우리는 세상과 싸웠습니다. 좋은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 싸웠고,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 싸웠으며, 인정받기 위해 또 싸웠습니다. 그때는 감정도 강했고, 욕심도 많았고, 증명해야 할 것도 많았죠. 중년이 되면서는 어떻게 되나요? 이제 세상과의 싸움보다는 가족과의 부딪힘이 늘어납니다. 부모님을 모시면서의 갈등, 아이들과의 소통 부족, 배우자와의 언어 충돌, 이런 것들이 싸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깨달아요. 세상과의 싸움보다 가까운 사람과의 싸움이 훨씬 더 아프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결국 가장 크고 가장 깊은 싸움이 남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후회와의 전쟁, 외로움과의 전쟁, 건강 악화와의 싸움, 그리고 이제 다 늦었다는 생각과의 전쟁. 이 싸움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마음속에서는 가장 치열합니다. 손자는 한 가지 중요한 경고를 합니다. 전쟁은 신중하게 살펴야 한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감정으로 움직이지 말고 냉철하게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결정을 감정으로 해왔을까요? 한순간의 분노로 가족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나요? 자존심 하나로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낸 적도 있지 않나요? 조급함이 나를 몰아쳐서 잘못된 선택을 한 적도 있을 겁니다. 제 주변에 있던 한 분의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30년을 같은 회사에서 일했습니다. 한 해 남은 상황에서 어느 날 사장과 크게 싸웠어요. 그것도 사실 작은 일 때문에 계약금 문제로 다투다가 분노에 못 이겨 사표를 던져버렸습니다. 냉철함을 잃고 감정으로 싸워버린 거죠. 나중에 그분은 참 후회했다고 합니다. 단 한 해만 더 참으면 정년퇴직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감정 때문에 모든 걸 잃어버렸거든요. 이것이 감정으로 싸울 때의 결과입니다. 손자는 말합니다. 전쟁은 나라의 존망이 걸린 일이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은 어떨까요? 한 번의 선택, 한 번의 말, 한 번의 침묵이 우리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신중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손자병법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것도 우리 인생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가 싸우는 상대를 알아야 합니다. 돈과 싸운다면 돈이 무엇인지, 내가 돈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알아야 해요. 건강과 싸운다면 내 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왜 이렇게 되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외로움과 싸운다면 그 외로움이 어디서 오는 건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나를 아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 약점은 무엇인가? 내 강점은 무엇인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느 노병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평생을 전쟁터에서 보냈지만 가장 두려웠던 싸움은 총칼이 아니라 마음과의 싸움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젊을 땐 적을 미워하며 싸웠고 중년에는 자신을 원망하며 싸웠으며 노년이 되어서는 지난날의 후회와 싸웠다고 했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쟁에서 진 날은 많았지만 결국 나 자신을 용서했을 때 비로소 평화를 얻었소. 그것입니다. 자신을 아는 것, 그리고 자신을 용서하는 것. 이것이 인생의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을 살필까요? 손자가 말한 불가불차랴는 사실 마음을 살피라는 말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매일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침에 깨어났을 때 혹은 저녁에 잠들기 전에 5분이라도 좋습니다.
그 시간에 나의 마음을 살펴보세요. 오늘 나는 무엇 때문에 화났나? 무엇 때문에 불안했나? 무엇 때문에 행복했나? 분노가 올라올 때 한 발 물러서세요. 그리고 물어보세요. 이 분노가 정말 필요한가? 이 분노로 나는 무엇을 얻을 건가? 이것이 우리 인생의 싸움에서 이기는 길인가? 조급함이 나를 몰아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발 물러서 마음을 살피세요. 내가 왜 이렇게 급한가? 무엇이 두려운 건가? 이 선택이 정말 옳은 선택인가? 삶의 모든 선택, 모든 말, 모든 행동 앞에 이 마음 챙김 한 걸음이 있다면 얼마나 많은 후회를 줄일 수 있을까요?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제안해 봅니다. 첫째, 매일 아침 5분간 마음을 살피세요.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싸움을 싸울 건가? 감정이 아니라 냉철함으로 이 싸움을 싸울 수 있을까? 둘째, 누군가와 말다툼이 생기기 전에 한 걸음 물러서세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고 그 다음에 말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많은 싸움이 줄어들 수 있는지 놀랄 겁니다. 셋째, 일주일에 한 번은 지난 며칠을 돌아보세요. 어떤 선택들이 있었나? 그 선택들이 좋은 결과를 낳았나? 더 나을 방법이 있었나? 이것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더 현명해집니다. 넷째, 자신을 용서하세요. 우리는 모두 실수합니다. 모두 감정적일 때가 있습니다. 모두 잘못된 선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용서할 때 비로소 우리 마음에 평화가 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정말 전쟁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에서 이기는 자는 힘이 센 사람이 아닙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닙니다. 삶의 전쟁에서 이기는 자는 자신의 마음을 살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철하게 상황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아는 사람입니다. 손자병법의 이 문장은 2500년 전 전쟁터에서 나온 말이지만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전쟁은 신중하게 살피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말을 조금 바꿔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선택, 우리의 말 하나하나는 신중하게 살펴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우리 인생의 존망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평온해지길 바랍니다. 분노와 조급함 속에서 한 발 물러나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전쟁에서 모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평온하시길 바랍니다.